자, 내일부터 연휴입니다. 자, 즐거운 추석 되시고 오늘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가자, 서민낚시. 자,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제 연휴 시작하죠. 추석 연휴. 자, 오늘은 금요일이고 오늘 태풍의 마지막이 아직 남아있는 시점. 자, 오늘 제가 한번 해보고 나오면, 칼치 나오면, 근데 벌써 확인했어요, 나오는 거. 이번 주말 달리십시오. 마지막 이 될지도 모르는 연안 칼치 잡으러. 어떤 순간에 분명히 확 빠지고 이제 배낚시로 넘어가셔야 되는데, 그 시점이 오기 전에, 자, 이번 추석 연휴 길죠? 아주 길죠? 뭐 토일부터 쭉 해가지고 뭐 길면 지금 다음 주 일요일까지 계속 연휴 할 수 있는 그런 시점. 자, 저희도 여기 한화리조트 옆 포인트. 자, 오는 길은 서민낚시 179회 영상 참고하십시오. 제가 들어오는 길 그대로 올려놨으니까. 자, 일찍 오셔가 자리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는 오늘처럼 바람이 부는 날도 지금 꽉 찼어요. 자, 오늘도 7시 아직 안 됐는데 한 7시 정도부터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뭐 많은 마리수보다는 오늘은 마지막 추석 연휴에 낚시하기 좋은 곳, 그런 곳 제가 포인트 소개시켜 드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합시다. 가자. 저 봐라, 저 형님 또 늦게 와가지고 혼자 잡고 있다. 와, 나 진짜 돌아삐겠다, 저 형님 저. 아따.
자, 지게도 15g 붉은색 밑에 꽁치 달기 요렇게 해서 합시다. 오늘 물살이 겁나 세버려. 에헤이, 사이즈.
이지.
에헤이. 그렇지. 어이구, 오늘 그디어 두 마리 칼치.
한 마리만 더 갈게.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아, 다 최고 좋은 거죠.
네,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이소. 좀 있는 놈. 겁나게 야리다. 와, 또 이거 씨알 있다. 어따, 이거 씨알 있다. 씨알 조금 있는 놈. 멋진 놈. 또 한 마리인데 작다.
자, 오늘 한 5마리 잡고 갑니다. 아이고, 오늘 밤에 하루 더 하고 가야죠. 야, 이렇게 동 터버리면, 여명이 올라와 버리면 이 칼치는 그냥 싹 나가버려요. 자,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내일 뵐게요.